최근에 에스케이증권에서 보고서가 하나 나왔는데 이게 시장을 아주 그냥 발칵 뒤집어 놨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미래에 대한 그야말로 폭탄 선언 같은 예측인데요. 자, 오늘 이 놀라운 분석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한번 보시죠. 백오십만 원. 네, 이게 바로 에스케이증권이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해 새로 제시한 목표 주가입니다.
기존 목표 주가에서 무려 오십 퍼센트를 올렸다는 거예요. 와, 이건 뭐 엄청난 자신감의 표현이죠?
아니, 도대체 무슨 근거로 이렇게까지 파격적인 전망을 내놓은 걸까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먼저 이번 보고서의 핵심 내용부터 한번 짚어보죠. 에스케이증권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목표 주가를 왜 이렇게 대폭 올렸는지 그 배경부터요.
자, 여기 보시면 핵심이 딱 요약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목표 주가 백오십만 원. 기존보다 무려 오십 퍼센트나 올린 거고요. 그 근거는 바로 이천이십육 년에 달성할 걸로 보이는 말 그대로 사상 최대 실적 때문입니다.
근데 이런 예측이 왜 그렇게 대담하냐, 이걸 이해하려면요. 메모리 반도체 산업의 아주 고질적인 문제, 바로 그 cyclical, 그러니까 경기의 변동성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합니다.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정말 극명하게 보여주죠? 에이아이 사이클이 본격화되기 전까지 에스케이하이닉스 실적은요, 진짜 롤러코스터 그 자체였어요. 어떨 땐 엄청난 이익을 냈다가도 갑자기 막 적자로 곤두박질치고 이게 계속 반복됐거든요. 어떻게 보면 메모리 산업의 숙명 같은 거였죠.
그런데 에스케이증권은 이제 이 판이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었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예전처럼 뭐 호황과 불황이 반복되고 실적이 정점을 찍고 내려올 거라는 피크아웃 공포, 이런 건 이제 다 옛날 이야기가 됐다는 거죠. 이제는 안정적인 계약 기반으로 이미 확정된 수요에 맞춰서 꾸준히 성장하는 그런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겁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뭐가 이 판을 바꾼 걸까요? 보고서의 답은 아주 명확하고 단호합니다. 바로 에이아이 혁명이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요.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이 수요가 무슨 반짝 유행이 아니라는 거예요. 에이아이 학습에 꼭 필요한 에이치비엠은 물론이고요. 데이터를 처리하고 저장하는 일반 서버용 디램이랑 에스에스디까지. 그러니까 메모리 산업 전체 판도를 바꾸는 구조적인 변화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구조적인 변화가 만들어낸 아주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등장하는데 그게 바로 선수주 후증설입니다. 말 그대로 먼저 주문을 받고 나중에 증설한다 이 뜻인데요. 예전처럼 대충 시장 예측해서 막 공장부터 짓는 게 아니라 고객사하고 장기 계약을 딱 맺어서 확실한 물량을 확보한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생산을 늘리는 방식인 거죠. 이러면 리스크가 뭐 거의 사라지는 수준이 되는 겁니다.
자, 이 흐름을 보시면 아주 명확해집니다. AI 기업들은 안정적으로 칩을 공급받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장기 계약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확정된 주문을 보고 투자를 하니까 예전처럼 막 물건 만들어놨는데 안 팔리는 그런 공급 과잉 위험이 없어지는 거죠. 결국엔 안정적인 수익 창출로 이어지고요.
자, 그럼 이런 새로운 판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실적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지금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정말 놀라실 거예요. 보고서는 이천이십육 년에 대해서요, 정말 전례 없는 예측을 내놓습니다. 이익과 수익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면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할 거다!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전망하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 예상 영업이익이 얼마냐면요. 무려 백사십칠조 원입니다. 백사십칠조? 전년 대비 이백십삼 퍼센트가 늘어난 수치인데, 와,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 아닙니까?
근데 더 놀라운 건 영업이익률이에요. 이천이십육 년에 예상되는 영업이익률이 무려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칠십이 퍼센트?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백 원어치 팔면 칠십이 원이 남는다는 거거든요. 와, 이건 뭐 제조업에서는 거의 상상도 할 수 없는 수준의 수익성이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이번 전망치가 얼마나 파격적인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원래 예측했던 칠십육조 원도 사실 엄청난 숫자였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그걸 거의 두 배로 올려서 백사십칠조 원을 부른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보고서는 이런 산업의 근본적인 변화가 우리 투자자들에게도 완전히 새로운 생각의 틀을 요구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문장. 이게 이번 보고서의 핵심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통 사이클의 피크아웃 논리, 이제 그만. 더 이상 옛날 자로 지금과 미래를 재단하면 안 된다는 아주 강력한 외침인 거죠.
이게 바로 생각의 전환, 핵심적인 관점의 변화라는 겁니다. 예전에는요, 기업이 막 대규모 투자를 한다고 하면, 어? 저거 공급 과잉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주가에 부담을 줬거든요. 근데 이제는 완전히 반대라는 겁니다. 투자를 늘린다? 아, 그만큼 확실한 장기 계약 주문을 따냈구나 라는 증거가 된다는 거죠.
결국 에스케이증권의 분석은 이겁니다. 메모리 산업이 역사적인 변곡점을 지나고 있고 그 한가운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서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과연 에이아이는 수십 년간 이어져 온 이 지긋지긋한 메모리 산업의 롤러코스터를 영원히 멈추게 할 진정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